오늘은 출애굽기 32장 말씀을 통해서 은혜를 받으시겠습니다. 모세가 시내산에 올라가서 하나님께 기도하면서 그 하나님의 말씀을 받을 때 이 밑에 시내산 밑에 있던 백성들이 금송아지를 만들어서 섬기는 그런 사건이 발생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1절에요. 백성이 모세가 산에서 내려옴이 더딤을 보고 모여 백성이 아론에게 이르러 말하되 일어나라, 우리를 위하여 우리를 인도할 신을 만들라. 이 모세 곧 우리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낸 사람은 어찌 되었는지 알지 못함이니라 그랬습니다. 자, 모세가 한 40일 정도 시내산에 있으니까 안 내려온다 이 말입니다. 안 내려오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기도하고 기다려야 되는데 그것을 못 기다리고 사고를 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못 기다리는 것이 문제라는 것입니다. 그래가지고는 모여서 아론에게 왔습니다. 모여오면 힘이 있지 않습니까? 여러 명이 와가지고는 아론에게 하는 얘기가 우리를 위하여 우리를 인도할 신을 만들라 그럽니다. 누구를 위하여요? 예, 자기들을 위하여 인도할 신을 어떻게 하라고요? 만들어라. 만든 신이 참 신입니까? 하나님을 만들 수 있습니까? 우상을 만들라 이 말입니다. 자기들이 원하는 대로 하나님을 만들라고 합니다. 하나님은 인간이 원하는 대로 조종되는 신입니까? 인간이 원하는 대로 만들어지는 신입니까? 그거는 이미 하나님이 아닙니다. 우상입니다. 자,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대로 하나님의 뜻대로 사는 것이 구원의 길이고 축복의 길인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상은 인간이 원하는 대로 인간의 탐욕을 위하여 만들어지는 것이 우상입니다. 하나님을 우상으로 바꾸려고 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자, 2절에요. 아론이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의 아내와 자녀의 귀에서 금고리를 빼어 내게로 가져오라. 3절에 모든 백성이 그 귀에서 금고리를 빼어 아론에게로 가져가매. 우상을 만들려면 뭐가 필요합니까? 금이 필요해요. 돈이 필요해요. 우상은요, 꼭 뭐 내놓으라 가느냐? 돈 내놓으라 갑니다. 돈 갖다 주면 좋아해요, 우상은. 소원 들어준답니다. 그런데 그 우상은 재물이나 돈이나 안 바치면 어떻게 합니까? 막 분노해요. 벌 받는다고 위협합니다.
그 돈에, 인간의 행위에 따라서 복을 주기도 하고 막 벌 주기도 하고 그렇게 말하는 게 우상입니다. 마귀입니다. 하나님은 돈에 따라 움직이시는 분이십니까? 많이 내면 그래 좋다, 내 소원대로 다 되라 그러시는 하나님입니까? 그러면 하나님도 아닙니다. 하나님의 뜻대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순종하라 라고 하는 것이 하나님의 뜻입니다. 4절에요. 아론이 그들의 손에서 금고리를 받아 부어서 조각칼로 새겨 송아지 형상을 만드니 그들이 말하되 이스라엘아, 이는 너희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낸 너희의 신이로다 하는지라. 그 금들을 가져다가 녹여서 뭘 만들었다고요? 송아지를 만들었다. 이 송아지를 어디서 본 송아지겠습니까? 애굽에서 본, 애굽 사람들이 섬기던 그 송아지 우상, 송아지 신, 그 신을 만들어 놓고는 너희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낸 누구라고요? 하나님이다. 이렇게 소개를 합니다. 갑자기 금송아지가 이제 하나님이 되었습니다. 5절에 아론이 보고 그 앞에 제단을 쌓고 이에 아론이 공포하여 이르되 내일은 여호와의 절일이니라 하니, 금송아지 만들어 놓고 이제 내일은 여호와의 날이니라, 절기니라 그럽니다. 하나님이 이렇게 하라고 그랬습니까? 지금? 기도하고 이렇게 합니까? 누구의 뜻대로 이렇게 했습니까? 사람들의 뜻대로. 하나님의 뜻이 아닙니다. 하나님을 위하여도 아닙니다. 6절에 이튿날 그들이 일찍이 일어나 번제를 드리며 화목제를 드리고 백성이 앉아서 먹고 마시며 일어나서 뛰놀더라. 이제 눈에 보이는 신을 만들어 놨다 이 말입니다. 안 보이는 하나님보다 눈에 보이는 금송아지가 더 확실하다, 더 믿을 만하다. 거기서 번제 드리고 화목제 드리고 좋아서 그냥 먹고 마시고 춤추고 놀더라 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랬더니 7절에요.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너는 내려가라. 네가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낸 내 백성이 부패하였도다. 하나님이 기분이 어떠하시겠습니까?
하나님도 질투한다고 그랬습니다. 기분이 상당히 나빴어요. 그래서 7절에 다시 보면 모세에게요. 모세야, 너 내려가라. 내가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낸 내 백성이 부패하였도다. 하나님이 자기 백성이라고 합니까? 안 합니까? 안 해요. 모세야, 내 백성이 내가 인도한, 실제 모세가 인도했습니까? 하나님이 인도했습니까? 하나님이 인도하셨는데 이 백성들이 금송아지한테 주인이라고 금송아지 앞에서 번제드리고 좋다고 춤추고 난리치니까 하나님이 버려버린 것입니다. 모세야, 네 백성한테 내려가 봐라. 내 백성이 부패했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8절에 그들이 내가 그들에게 명령한 길을 속히 떠나 자기를 위하여 송아지를 부어 만들고 그것을 예배하며 그것에게 제물을 드리며 말하기를 이스라엘아, 이는 너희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낸 너희의 신이라 하였도다. 속히 떠나버렸다. 자, 우리 인간은 어떻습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잘 따라갑니까? 조금만 뭐 어려움이 있거나 유혹이 있거나 하면은 세상으로 돌아서려고 하는 것입니까? 속히 떠나요. 정신 안 차리고 깨어있지 아니하면, 기도 안 하면, 예배 안 드리고 하면은 금방 어디 따라갑니까? 세상 따라 애굽으로 돌아가려고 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모세가 조금 산에 가서 늦게 내려오니까 그 새를 못 참고 금송아지 만들어 놓고 거기 앞에서 예배드리고 좋다고 우리 하나님이라고 그러고 있다는 것입니다. 누구를 위하여요? 자기를 위하여. 자기를 위하여. 우상의 핵심은 탐욕입니다. 자기가 하나님 되는 것입니다. 자기 마음대로 살아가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자, 이 우상에 넘어가지 않도록 조심하시기를 축복합니다. 내가 중심이 되면 우상숭배자가 되는 것입니다. 내 뜻대로 하면 우상숭배자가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말씀을 알아야 됩니다. 9절에요. 여호와께서 또 모세에게 이르시되 내가 이 백성을 보니 목이 뻣뻣한 백성이로다. 목이 뻣뻣하다 이 말이 교만하다는 것입니다. 10절에 그런즉 내가 하는 대로 두라. 내가 그들에게 진노하여 그들을 진멸하고 너를 큰 나라가 되게 하리라. 하나님이 얼마나 화가 났으면 진멸하겠다. 우상 숭배하면 다른 신을 섬기면 어떻게 됩니까? 진멸한다. 반드시 죽으리라. 그리고 모세야, 너를 큰 나라로 만들어주리라. 하나님은 그럴 능력이 있으십니다.
11절에 모세가 그의 하나님 여호와께 구하여 이르되 여호와여 어찌하여 그 큰 권능과 강한 손으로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내신 주의 백성에게 진노하시나이까. 모세가 기도합니다. 하나님은 자기 백성 아니라고 그러는데 모세는 기도하면서 누구 백성이라고 합니까? 주의 백성을 왜 여기서 진멸하려고 그러십니까? 라고 하는 것입니다. 12절에 어찌하여 애굽 사람들이 이르기를 여호와가 자기 백성을 산에서 죽이고 지면에서 진멸하려는 악한 의도로 인도하여 내었다고 말하게 하시려 하나이까. 주의 맹렬한 노를 그치시고 뜻을 돌이키사 주의 백성에게 이 화를 내리지 마옵소서. 계속 누구의 백성이라고 합니까? 주의 백성을. 만약에 이 시내산에서 죽이면 저 애굽 사람들이 뭐라고 말하겠습니까? 하나님이 자기 백성을 그냥 인도하여 내다가 시내산에서 죽였다고 소문나지 않겠습니까? 하나님 제발 뜻을 돌이켜 주시옵소서라고 기도하는 것입니다. 13절, 3절에요. 주의 종 아브라함과 이삭과 이스라엘을 기억하소서. 주께서 그들을 위하여 주를 가리켜 맹세하여 이르시기를 내가 너희의 자손을 하늘의 별처럼 많게 하고 내가 허락한 이 온 땅을 너희 자손에게 주어 영원한 기업이 되게 하리라 하셨나이다. 자, 모세는 지금 무엇 가지고 기도하고 있습니까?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약속을 가지고 말씀을 가지고 말씀을 붙들고 기도하고 있습니다. 그럴 때에 하나님의 응답이 임하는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모세가 자기 욕심을 위하여 기도하고 있습니까? 하나님의 뜻을 위하여, 백성을 위하여 기도하고 있는 것입니다. 14절에 여호와께서 뜻을 돌이키사 말씀하신 화를 그 백성에게 내리지 아니하시니라. 모세의 기도를 들어주십니다. 15절에요. 모세가 돌이켜 산에서 내려오는데 두 증거판이 그의 손에 있고 그 판의 양면 이쪽 저쪽에 글자가 있으니, 하나님이 친히 써서 주신 그 돌판을 가지고 내려왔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16절에요. 그 판은 하나님이 만드신 것이요 글자는 하나님이 쓰셔서 판에 새기신 것이더라. 17절에요. 여호수아가 백성들의 요란한 소리를 듣고 모세에게 말하되 진중에서 싸우는 소리가 나나이다. 그 밑에서 여호수아가 있었나 봅니다. 중턱에나. 그래서 같이 이제 내려오는 것입니다.
18절에 모세가 이르되 이는 승전가도 아니요 패하여 부르짖는 소리도 아니라 내가 듣기에는 노래하는 소리로다 하고, 노래하는 거 춤추는 거 좋은 것입니다. 그런데 누구 앞에서 하는 게 문제입니까? 금송아지 앞에서 좋다고 노래하고 춤추고 이러는 것이 문제다는 것입니다. 먹고 마시고 즐기고 하나님 앞에서 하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하나님 앞에서 찬송하고 노래하고 춤추고 같이 먹고 나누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면 얼마나 좋았겠습니까? 19절에 진에 가까이 이르러 그 송아지와 그 춤추는 것들을 보고 크게 노하여 손에서 그 판들을 산 아래로 던져 깨트리니라. 얼마나 모세가 화가 났으면 하나님께서 친히 주신 그 두 돌판을 어떻게 해요? 그냥 집어 던져가지고 깨트려 버렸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언약의 파기를 의미합니다. 자, 언약을, 하나님과의 약속을, 계명을 누가 깨트렸습니까? 하나님이 깨트렸습니까? 백성이 그새를 못 참고 하나님의 언약을 파기해버렸다. 그래서 모세가 그냥 십계명, 하나님의 계명을 그냥 깨트려버린 것입니다. 20절에요. 모세가 그들이 만든 송아지를 가져다가 불살라서 부수어 가루를 만들어 물에 뿌려 이스라엘 자손에게 마시게 하느니라. 아이, 금송아지 그 신을 그냥 불살라버리고 갈아버려. 그러면 신이 가만히 있으면 됩니까? 우상은 뭐다요? 아무것도 아니다 이 말입니다. 그걸 물에 타서 갈아 마시라고 그럽니다. 자, 너희의 신이냐 이게? 금송아지가 신이냐? 이렇게 했으면 이 신이 가만히 있으면 되겠느냐? 이런 의미입니다. 21절에 모세가 아론에게 이르되 이 백성이 당신에게 어떻게 하였기에 당신이 그들을 큰 죄에 빠지게 하였느냐? 백성이 아무리 금송아지 만들어 달라고 해도 아론이 그거 들어주면 됩니까? 안 됩니까? 안 되는데 들어줬다 이 말입니다. 아론 당신의 책임입니다 라고 하는 것입니다. 22절에 아론이 이르되 내 주여 노하지 마소서. 이 백성이 악함을 당신이 아나이다. 23절에 그들이 내게 말하기를 우리를 위하여 우리를 인도할 신을 만들라. 이 모세 곧 우리를 애굽 땅에서 인도해 낸 사람은 어찌 되었는지 알 수 없노라 하기에. 자, 아론이 누구 탓하고 있습니까? 백성 탓하고 있습니다. 꼭 어디서 본 것 같지 않습니까? 에덴 동산에서 아론이 아니고 아담이 선악과 먹고는 누구 탓합니까? 여자 탓하고. 여자는 또 누구 탓합니까? 뱀 탓하고. 자꾸 남 탓해요.
자, 그 다음에 24절에요. 내가 그들에게 이르기를 금이 있는 자는 빼내라 한즉 그들이 그것을 내게로 가져왔기로 내가 불에 던졌더니 이 송아지가 나왔나이다. 아, 금을 그 불에 던졌더니 송아지가 만들어졌습니까? 자꾸 엉뚱한 소리하고 핑계댑니다. 자꾸 백성에게 책임을 전가한다 이 말입니다. 이게 죄의 모습입니다. 누구 탓이요 해야 됩니까? 내 탓이요 해야 되는데, 백성을 잘못 인도한 자기의 죄를 회개해야 되는데 자꾸 백성에게 책임을 전가하는 이 추한 모습을 보게 됩니다. 모세는 목숨을 걸고 기도하고 있는데 이 아론은 어리석게도 그렇게 우상을 만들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죄는 끊임없이 이렇게 변명합니다. 남 탓합니다. 25절에 모세가 본즉 백성이 방자하니 이는 아론이 그들을 방자하게 하여 원수에게 조롱거리가 되게 하였습니다. 백성이 우상 만들자 해도 안 된다고 막아야 되는데 그것을 들어주는 것이 바로 아론의 죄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26절에 이에 모세가 집 문에 서서 이르되 누구든지 여호와의 편에 있는 자는 내게로 나오라 하매 레위 자손이 다 모여 그에게로 가는지라. 모세가 집 문에 서서 하나님 편에 있는 사람 나오라 했더니 누가 나왔습니까? 레위 자손이 나왔습니다. 우상 만드는데 가담하지 않은 자들입니다. 27절에요. 모세가 그들에게 이르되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렇게 말씀하시기를 너희는 각각 허리에 칼을 차고 진 이 문에서 저 문까지 왕래하며 각 사람이 그 형제를, 각 사람이 자기의 친구를, 각 사람이 자기의 이웃을 죽이라 하셨느니라. 합당한 벌을 받게 하는 것입니다. 제1계명을 어긴 죄는 죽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계명, 말씀을 어기면 어떻게 됩니까? 죽는 것입니다. 심판받아 멸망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신앙은 목숨을 걸고 하는 것입니다. 영생이냐 영벌이냐가 결정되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자기 중심으로 하는 것이 아닙니다. 철저하게 하나님의 언약 따라 하는 것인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28절에 레위 자손이 모세의 말대로 행하며 이날에 백성 중에 3,000명가량이 죽임을 당하니라. 우상 숭배의 죄입니다. 29절에 모세가 이르되 각 사람이 자기의 아들과 자기의 형제를 쳤으니 오늘 여호와께 헌신하게 되었느니라. 그가 오늘 너희에게 복을 내리시리라. 3,000명이나 죽었는데 그날 복을 내리신 날입니까?
여기서 헌신하게 되었느니라 라고 하는 말은 직역하면 너희 손을 채우라 라고 하는 뜻입니다. 이 말은 범죄한 사람들을 희생 제물로 삼아 바친 것이다. 그러니 너희가 용서받고 이제 복을 받으리라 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들이 희생 제물이 돼버린 것입니다. 29절입니다. 30절입니다. 이튿날 모세가 백성에게 이르되 너희가 큰 죄를 범하였도다. 내가 이제 여호와께로 올라가노니 혹 너희를 위하여 속죄가 될까 하노라 하고, 그 금송아지를 이제 다 없애버리고 또 그 범죄한 자들을 죽이고 하나님께로 올라가서 뭐 하겠다 이 말입니까? 기도하겠다는 것입니다. 용서해달라고 기도하겠다는 것입니다. 31절에요. 모세가 여호와께로 다시 나아가 여짜오되 슬프도 있소이다, 슬프도 있소이다. 이 백성이 자기들을 위하여 금신을 만들어 싸우니 큰 죄를 범하였나이다. 32절에 그러나 이제 그들의 죄를 사하시옵소서. 그렇지 아니하시오면 원하건대 주께서 기록하신 책에서 내 이름을 지워버려 주옵소서. 목숨 걸고 기도합니까? 안 합니까? 주님, 제발 이 백성 불쌍히 여겨주시고 용서해 주십시오. 그렇지 아니하려면 내 이름을 어디서 지워달라고요? 생명책에서 지워달라고 목숨 걸고 기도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참된 영적 지도자의 자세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33절에요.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누구든지 내게 범죄하면 내가 내 책에서 그를 지워버리리라. 내게 범죄한다 이 말은 하나님 중심이 아니고 누구 중심대로 간다 이 말입니까? 자기 중심대로. 자기가 하나님 되겠다고 하면 지워버리리라 라고 하는 것입니다. 34절에 이제 가서 내가 네게 말한 곳으로 백성을 인도하라. 내 사자가 네 앞서 가리라. 그러나 내가 보응할 날에는 그들의 죄를 보응하리라. 용서해 주지만 죄값은 어떻게 하겠다는 것입니까? 반드시 벌하겠다 라고 하는 것입니다. 죄값은 치러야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35절에요. 여호와께서 백성을 치시니 이는 그들이 아론이 만든 바 그 송아지를 만들었음이었더라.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상을 만들지 않도록 하여 주시옵소서. 자기를 위하여 욕심 때문에 눈에 보이는 어떤 신을 만들어 놓고 우상을 만들어 놓고 그것을 믿고 따르려고 하는 어리석은 인간 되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철저하게 하나님이 창조주시오 구원자이심을 믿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순종하는 삶, 믿음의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오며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무한하신 사랑과 성령의 교통하심이 영원히 함께 하시기를 축원하옵나이다. 아멘.